마지막 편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먼저 새로운 MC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대학생편 MC를 맡게 된 청소년 운영위원회 위원 지연자기입니다. 제가 대학생편 특별 MC를 맡게 되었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재미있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해줄 자기님들을 모셨습니다.
대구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학과 2학년 권대혁 군과
계명대학교 영어영문학과 3학년 박나혜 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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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편은 대학생 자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대혁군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다니고 있는 권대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계명대학교 영어영문학과에 다니고 있는 박나혜라고 합니다.
네, 본격적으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대혁 군은 사회복지 전공이고 나혜 양은 영어영문학과 전공이라고 하셨는데 각각 자신들이 원하셨던 전공인가요?
네. 저는 사실 영어영문학과를 담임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셨는데 처음에는 그냥 영어를 제가 그나마 다른 과목보다는 잘하니까 영어영문학과가 어떠냐고 추천해 주셨는데 지금 다니고 있는데 너무 제 전공이랑 잘 맞는 것 같아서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공부를 고등학교 때 별로 안 해서 수능을 망치고 이제 갈 수 있는 대학 그 과들 중에서 제일 재밌어 보이는 사회복지학과, 그리고 또 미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사회복지학과를 골랐어요.
그러면 대혁군이랑 나혜 양은 선택한 전공이랑 잘 맞으신가요?
네, 뭐 아직까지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아직 물론 실습은 안 해봤는데 지금까지 뭐 학교 과에서 봉사하는 동아리나 뭐 수업 자체나 듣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나혜 양은 어떤가요?
저는 약간 제 전공과 너무 잘 맞아요. 제가 또 영어로 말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저희 전공 수업에는 항상 필수로 영어 말하기 수업이 있고 또 영어 자체를 전반적으로 공부하는 거라서 영어를 좋아하는 저에게는 너무 잘 맞습니다.
걱정거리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혹시 요즘 들어 느끼는 걱정거리가 무엇인가요? 대혁군부터 말씀해 주세요.
저는 뭐 학교의 걱정거리보다는 미래에 취업을 할 수 있을지 그게 좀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 취업은 되는데 좀 아직 사회복지는 돈이 별로 안 되니까 돈이 좀 되는 쪽으로 취업을 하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이제 능력이 필요해서.
맞아요. 나혜 양은 어떤가요?
저는 제 전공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좀 제 미래의 직업에 보탬이 될 수 있는지 되게 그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그럼 다들 취업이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직업을 선택할 때 좋아하는 것과 아니면 잘하는 것 둘 중 골라야 한다면 무엇을 고르실 건가요?
옛날 같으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할 것 같은데 요즘에 또 하도 경쟁 사회잖아요. 능력에 따른 경쟁 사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잘하는 것을 선택하는 게 아무래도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잘하는 게 우선인데 좋아하는 걸 하려면은 이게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잘하는 걸 해서 돈을 좀 모아놓고 뭐 그 다음에 좀 좋아하는 걸 해도 늦지 않지 않나 싶어요.
네, 그러면 자신들은 어른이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아직 제가 제 혼자 이성적으로 딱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좀 별로 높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도 아직은 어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어른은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 제가 무슨 일을 받으면은 책임을 지기에는 어렵지 않나 싶어가지고 어른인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사춘기 시절 나에게 하고 싶은 말 한 가지씩 해주세요.
저부터 할까요?
네.
그때가 되면은 다시 돌아간다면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또 아침에 학교를 가서 자고 저녁까지 자다가 야자 시간에는 또 핸드폰 보면서 놀고 그렇다고 또 집에 가서는 공부한 척하면서 또 놀았거든요. 그러고는 이제 그게 악순환이 돼서 공부를 너무 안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수능을 망쳐가지고 이제 그때로 돌아가면 그렇게 살지 마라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사춘기 시절에 방황을 많이 했어가지고 방황도 많이 했지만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되게 근데 그 스트레스가 약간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공부를 조금 못했는데도 되게 <laughs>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하고 싶은 말은 공부를 그냥 그 정도만 하고 친구들과의 추억을 좀 많이 쌓으라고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중고등학생에게 조언을 해준다면은?
제가 중고등학생 때는 조금이라도 공부를 안 하면 뭔가 되게 큰일이 일어날 것 같고 그랬었는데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그때 뭐 한 시간 논다고 해가지고 막 크게 달라지는 것도 아니니까 그 나이 때 누릴 수 있는 추억 같은 거 늘면서 좀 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할 말이라면 비슷하긴 한데 그냥 공부만 하면은 피폐해지니까 좀 원하는 취미생활 한 가지를 택해가지고 뭐 일주일에 한 번이든 뭐 몇 번이 됐든 간에 좀 리프레시하는 수 있는 그런 취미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중고등학생 시절 때 받았으면 하는 혜택이 있으신가요?
저는 학교에서 1대1로 찾아가는 상담 말고, 그러니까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는 무조건 해야 되는 의무적인 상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찾아가려고 하면은 누가 어디 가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안 가고 싶어 할 거고, 그래서 이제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면은 또 다들 해야 되니까 뭐라도 말을 하니까 조금 뭐 학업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고 그런 부담감을 덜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저도 상담과 관련된 그런 거 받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그 고등학교 때 집단으로 하는 상담은 있었는데 개개인별로 하는 상담의 기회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개개인 상담도 그때 받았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청소년 관련 정책을 제언할 수 있다면 무엇을 제언하고 싶나요? 대혁군부터 해주세요.
저는 청소년한테 공공시설이 있긴 있어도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취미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좀 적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뭐 애들끼리 어디 뭐 볼링을 치러 간다거나 뭐 잠깐 그런 취미를 할 때도 돈이 많이 드니까 그런 게 좀 아이들한테는 부담이고 용돈 받아서 사니까 그래서 좀 비용을 저렴하게 할 수 있는 시설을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향은?
저는 주변에 노인정은 되게 많은데 청소년 관련 시설은 별로 없다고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요즘에. 그래가지고 시설 확충과 관련된 정책을 좀 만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 질문까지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준비한 퀴즈가 있는데요. 혹시 청퀴즈?
청퀴즈? Yes!
Yes!
네, 그러면 대혁군부터 뽑아주세요. 네, 청소년의 달은 언제일까요?
언제일까요?
청소년이면은 약간 사람 가정의 달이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요? 5월?
5월?
그러니까 뭐 다 스승의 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어린이날도 있고 뭐 다 있으니까 청소년의 달도 맹 5월에 있지 않을까요?
네, 5월? 맞을까요?
맞을까요?
아니요? 아닐 것 같아요.
아니라고요?
<laughs>
<laughs>
네, 5월 맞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나의 양.
주세요. 네, 청소년 기본법에 명시되어 있는 청소년의 나이는?
범위예요?
범위요?
범위예요?
네.
일단 마지노선 23. 만 23. 맞아요?
만 23.
<laughs> 게다가 스타트 나이는 7세? 만 7세? 만 7세에서 <laughs> 만 23세까지.
땡! <laughs> 근데 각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이 자리에 나오게 돼서 좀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뭐 청소년과 관련된 일들이 있으면은 이런 인터뷰나 있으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또 불러주시면 나오겠습니다.
저 또한 이런 쉽지 않은 기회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청소년을 위한 활동에 많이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활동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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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희가 많은 분들을 소개시켜드렸고 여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은 청소년 운영위원회가 청소년들의 생각을 들어보고 그들의 생각을 알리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앞으로 청소년이 주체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중구청소년 운영위원회 준호자기
나의 자기.
지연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바!